장두식 작가입니다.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전쟁은 계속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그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그 악연, 악연은 그 영국의 그 계약에서 시작이 되었다고 하는 신문 기사를 접해서 이 내용을 인용을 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. 고대 유럽과 아프리카 주민들에게 세계는 지중해를 중심으로 형성이 되었습니다. 당시에는 세상의 중심이 지중해라고 생각을 했었지요. 그래서 예, 지중해는 즉 예, 지구 중간에 바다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한자어 지중해 역시 지구 가운데 바다라고 하는 뜻이 되겠지요. 그리고 이 지중해 동쪽의 팔레스타인은 유럽과 또 아프리카 그리고 아시아와 접하며 다양한 문화와 민족이 교류하던 곳이었습니다. 예, 당시에도 다양한 갈등은 있었지만은 그 팔레스타인과 그 주변의 중동은 헬레니즘 문화를 중심으로 예, 주민 간에 자유롭고 포용적인 분위기가 가득했습니다. 그러던 중 서기 백삼십이 년 이것을 통치하던 로마 제국은 예, 이 땅의 주요 주민은 이 땅의 주요 주민 중 하나인 유대인의 독립항쟁을 빌미로 팔레스타인 중심 도시 예루살렘의 유대인 거주를 예, 금지시키게 됩니다. 당시 유대인에게 예루살렘은 종교적으로 중요한 성지였고 예루살렘 거주권을 박탈당한 유대인은 유럽과 아시아 등지로 뿔뿔이 또 흩어지게 됩니다. 유대인이 떠난 팔레스타인에는 이슬람교의 번영과 함께 아랍인들이 대규모로 거주하기 또 시작합니다. 아랍인은 아랍어를 사용하는 정체성을 가진 집단이고 주로 예, 이슬람교를 예, 믿습니다. 그러다가 이십 세기 초반 제일 차 세계대전이 또 발발합니다. 팔레스타인과 중동에 살던 유럽인들은 함께 이슬람교를 믿지만 민족적 뿌리는 다른 오스만 제국에 의해 지배당하고 있었습니다. 당시 오스만 제국은 일 차 세계대전에서 영국과 전쟁 중이었고 영국은 또 오스만 제국을 견제하기 위해 아랍인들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합니다. 오스만 제국을 상대로 반란을 일으키면 전쟁 이후 팔레스타인과 중동의 아랍인들의 독립국가를 세워주겠다고 하는 약속이었죠. 근데 이 약속을 당시 영국 외교관인 헨리 맥, 맥마혼의 이름을 따 맥마혼 선언이라고 또 합니다. 그런데 이 계속된 전쟁에서 자금이 필요했던 영국은 당시 금융업으로 막대한 부를 축적했던 그 유대인들과 또 다른 또 약속을 또 합니다. 전쟁 자금을 지원을 해주면은 팔레스타인의 유대인들의 국가를 세울 수 있게 도와주겠다는 약속이었죠. 당시 영국의 외교 장관인 아서 벨푸어의 이름을 딴 벨푸어 선언을 또 한 것입니다. 그런데 영국의 약속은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. 영국은 프랑스와 전쟁 이후 팔레스타인을 포함한 중동 전체를 분할 통치하자고 협정을 맺습니다. 즉 팔레스타인과 중동을 두고 영국은 무려 세 가지의 서로 모순되는 계약을 맺은 것이죠. 그리고 이는 반세기가 넘는 팔레스타인 분쟁의 또 씨앗이 됩니다. 세월이 흘러 천구백사십칠 년 팔레스타인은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. 영국의 약속을 믿고 아랍인의 국가가 세워질 거라는 그, 그렇게 믿는 아랍인들과 역시 영국의 약속을 믿고 유대인의 국가가 세워질 거라고 믿으며 세계 각지에서 팔레스타인을 찾아서 귀향한 그 유대인들이 갈등하기 또 시작한 것입니다. 아랍인으로서는 팔레스타인은 자신들의 오랜 거주 공간이었고 유대인으로서는 이천여 년 전 떠나온 고향이었습니다. 양측의 갈등이 또 심각해지자 영국은 골치가 아팠는지 팔레스타인 그 문제를 유엔에 맡겨버립니다. 그런데 그 유엔은 인구가 약 백삼십만 명인 아랍인에게 팔레스타인의 사십사 퍼센트를, 그리고 인구가 약 한 육십만 명인 유대인에게 오십육 퍼센트를 또 분배를 합니다. 결정을 합니다. 아랍인들은 이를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. 유대인들은 유대인대로 팔레스타인은 자신들의 고향이라고 주장하며 천구백사십팔 년 유대인 국가 이스라엘 건국을 또 선포합니다. 그리고 바로 다음날 신생국의 이스라엘을 인정할 수 없던 그 주변 아랍 국가들이 이스라엘을 또 침공하면서 예, 기나긴 중동 전쟁의 또 서막이 열리게 됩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을 끝으로 네 차례에 걸친 중동 전쟁은 공식적으로 끝났습니다. 그러나 팔레스타인 내에서의 분쟁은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. 현재 팔레스타인의 가자지구와 서안지구 두 곳에는 아랍인들이 거주 중이며 나머지 지구에는 유대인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. 유엔에서는 가자지구와 서안지구를 이스라엘과 다른 국가인 팔레스타인 공화국으로 분류합니다. 그러나 우리나라는 공식적으로 이것 전부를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로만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. 즉 팔레스타인의 아랍인 거주 지역은 누군가에겐 국가로 인정이 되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이스라엘이라는 국가 내에 속한 특수한 지역으로 분류가 되는 것입니다. 이런 상황 속에서 강경파 아랍인들은 팔레스타인에서 유대인을 몰아내고 아랍인들만의 국가를 만들기 위해서 테러와 폭력 투쟁을 일삼습니다. 이번 사태의 한 축인 하마스가 바로 그 대표적인 세력이죠. 반대로 강경파 유대인들은 가자지구와 서안지구마저도 빼앗아 이스라엘 내에서 아랍인을 모두 쫓아내려고 합니다. 현재 이스라엘 정부의 성향은 이런 강경파 유대인들과 방향성을 또 함께 하고 있습니다. 결국 양측의 강경파는 모두 상대방을 팔레스타인에서 완전히 배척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에 이들 간의 분쟁은 끝나지 않는 것입니다. 그리고 분쟁 속에서 가장 큰 피해를 보는 대상은 양측의 무고한 민간인들입니다. 세상의 일은 대부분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. 맥락을 알아야지 현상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팔레스타인 사태도 그러합니다. 아랍인과 유대인 모두 나름의 맥락과 이유가 있습니다. 하지만 너무나 다양한 그 맥락과 이유 속에 무엇이 옳은지 판단하기 어려울 때 우리는 최소한 한 가지 기준은 기억해야 합니다. 어떤 결정으로 무고한 사람이 또 피해를 본다면 그것은 또 잘못된 결정이다. 네, 이런 기사를 접했습니다. 지금 두 나라 간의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무고한 민간인들이 희생을 많이 당하고 있고, 또 심지어는 또 뭐 가정에서도 무고한 어린 아이들이 예, 그 아주 그 비참하게 예, 죽어가는 현실 속에서 어떻게 하면은 이 전쟁을 빨리 예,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, 예, 이러한 것은 우리 그 어른들이 결정을 해서 빨리 예, 시급하게 내려야 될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.